그 정도 우리는 변화가 쉽지 않는 존재입니다. 변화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실체를 알 때까지는 있잖아요. <laughs> 광야를 통과해봐지만 학력의 거품, 재정의 거품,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의지했던 부분들이 그 현장에 가봐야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테스트를 통해서 사실 우리의 마음이 정말 너 나 사랑하니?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너 나 의지하니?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시거든요. 그래서 광야가 필요한 거예요. 결국 그 광야를 통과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괴롭게 하고 귀찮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거든요. 뒤에 나오겠지만 우리 정체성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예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냐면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왕의 보물처럼 사랑하시고, 또 거기서만 끝난 게 아니라 야, 자녀로 끝난 정도가 아니야. 너희들 왕 같은 제사장이야. 왕 같은 제사장이 군사훈련도 받고 교관이 돼야 되지. 너희들 어떻게 그렇게 응애응애하고 살 거야. 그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리로 인도하는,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이 광야예요. 그래서 그렇게 인도하신 거죠.